우솝이야 뭐. <laughs> 우솝은 그래도 본인만의 그, 어, 괜찮은 방법이 하나 있어가지고.
勇敢な海の戦士に 俺はなる。
아니 우솝이야 뭐 원거리에서 삼 차지
この力、慎みはせんぞ。
파이어버드 스타
強き者よ、世界最強の黒刀を超えてみよ。
잡혔죠? 그럼 이제 겁나 맞는 겁니다.
面白い。俺たちが相手をしてやる。
그냥 우솝한테 잡히면 어? 누구도 우리 작은 우솝을 얕보면 겁나 처맞는 거예요. 야, 그 수많은 사람들이 그 고생을 해서 잡아야 했던 크로코다일. 그냥 아주 그냥 뭐 아주 간단하게 잡죠.
ラクレでも勝ちは勝ちだ、こんにゃろ。
루피 그 무능한 녀석은 대체 왜 이런 애를 못 잡어? 어? 이 갓우솝님께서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 다 슈가한테 발렸지.
面白い。まとめて相手してやる。
뭘 자꾸 날아댕겨. 크, 체력 거의 뭐 손실 없는 거 보세요. 이것이 진정한 저격수지.
ざまみやがれ。それを見くびるからだ。
이놈 우리 갓이라도 좀 짜증이 나는데, 그래봤자 일단 투망성 한 번만 잘 걸리면. 안 걸렸나요? 그럼 한 번 더. 걸렸죠? 걸렸죠? 걸리면 어떻게 되나요? 죽어야지.
手心は加えねえ。
걸리면 죽어야지. 어디 지금 해적들의 싸움에서 이렇게 걸려놓고 어디 살길 바랍니까? 어? 양심이 없게 시리. 덤벼. 음, 우리 갓 우소님께서는 너무 강하셔가지고 코비를 데리고도 칠무회 정도는 때려잡을 수 있어요.
温存した力、すべて出し切ってやるさ。
느려. 느리구나 애송이. 잡혔구나 애송이. 야, 이리와. 뻥.
どうにもならねえ。
이것이 바로 갓입니다, 여러분.
お前相手に無様な戦いができるかよ。
음? 우솝이 나서면 너무 그 밸런스가 붕괴가 돼가지고 일부러 그 만화에서 활약을 안 시켜주는 거예요. 자, 칠무에 잡혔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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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히면 어떻게 되나요? 맞아야지. 알아도 맞아야죠.
빡쳤나요? 빡치셨나요? 어쩌라고요? 도망갑니다. 계속 쏩니다. <laughs> 넌 날 잡을 수 없으셈. 어쭈? 자, 여기 보세요. 찰칵. 실도 없, 어, 아무 없어졌죠? 그럼 또 잡혀야죠. 잡혔죠? 도계자하고 있죠? 그럼 맞아야죠. 큰절 잘 받았다. 어디 갔어 얘? 도망간다고 해서 얘 갓한테서 지금 도망갈 수 있을 것 같아? 못 도망가. 아머를 채웠나요? 여기 보세요. 찰칵. 네. 잡혔죠? 자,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자, 날립니다. 이것이 바로 보쌈이라는 것이다. 자, 행콕 잡혔죠? 잡히면 어떻게 된다? 맞아야 된다.
わらわの前にひざまずくか石になる。選ぶがよい。
자, 빡쳤죠? 빡치면 어떻게 한다? 네, 분노를 시키기 위한 플래시.
お前たちに一つ教えてやろう。控えよ。恋はいつでもハリケーンなのじゃ。
뻥!
俺の名前はキャプテンウソップ。
아니, 어디 지금 이스트블루에서 놀던 애가 지금 깝칩니까? 가십니다, 갓. 응? 아니, 당장 그 원피스에서도 은근히 그 핏줄이 그 미치는 영향이 상당하다는 걸 생각을 해보면 이분은 사황의 부왕의, 부하의 아들이에요.
死ぬにはまだ早い。
이따 이렇게 상대가 되겠습니까? 자, 묶여야 되죠. 어디 지금 그 어, 허접한 검술을 지금 쓰려고? 화약 맛 좀 보시게. 우솝은 뭐 이 년 전이나 이 년 후나 비슷해요.
剣で示そう。
시점은 전 그리고 락온 써요. 빡치셨나요? 그렇다면 여기 보세요. 내려와야죠. 내려와야죠. 어쩌라고. 이 화려한 망치수를 보아라. 아, 뭐 아군이 날려먹어도 우리 갓우솝은 네, 용서해 줄 수 있습니다. 어차피 여유롭거든요. 응? 어차피 여유로워요. 이런 뭐 세계 최강의 검사 따위 망치로도 바르죠. 파워 해머. 우솝 한마! 잡혀야지. 네가 어디 지금 반항을 해. 빡!
빡!
一度仕切り直す 必要。
네, 비록 원딜이지만 우리 갓 우솝님께서는 자비심도 아주 쩔어가지고 근딜러에게 네, 똑같이 이제 근딜로 응수를 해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강자의 여유.
お前の正義を見せてもらおう。
자, 자연계라고 해도 패기를 담아서 그물을 쓰면 잡히죠. 잡혀야죠.
これも巡り合わせ、あんたらを逮捕させてもらいやす。
우리 우솝님께서는 이미 이 년 전에 그 자연계를 잡는 이 패기가 있으셨지만 봐주고 있었던 거예요. 응? 그 루피의 성장을 위해서. 뭐 임마, 거기서 뭐하니? 자, 꿇어. 꿇어. 아유, 뭐 아주 쉽게 잡죠. 자, 우리 또 후지토라 대령이 또 깝치죠. 넌 이번 작에 아무리 생각해도 스모커 이하야, 이 녀석아.
強いんだろう。僕もいつかあんな風になりたい。
자, 자연계가 깝치죠?
敵にもできるやつが
여기 보세요. 찰칵. 이미 우솝님께서는 네, 이렇게 과학의 힘으로 무장색 패기 그런 거 없이 실체를 잡는 방법을 이미 알고 계십니다. 그 원피스의 근간이 무너질까봐 네, 일부러 봐주시고 계신 거예요.
片っ端からマグマで焼き尽くしちゃるわ。
자, 해군의 전설. 어쩌라고요? 잡혀야죠. 잡혀야죠. 어쩔 거야. 자, 뭐, 어?
仏の戦 国と呼ばれた誰にでも慈悲深いと思わ
크기가 크라고 방심한 게 아닌가? 나는 가시고 너희들은 일반 캐릭터들이지. 너희들과 나의 존재의 차이는 상하관계에 있다. 자, 빡치셨나요? 시켜드릴게요. 꽁!
何人でもかかってくるがいい。一線を引いたとてまだまだ衰えはせん。
네, 그렇습니다. 정상결전에 우솝이 참전을 안 한 이유는 밸런스를 걱정했기 때문이죠. 아니, 우솝이 갔으면 그 삼 대장 다 그냥 그물로 묶어놓고 그 사이에 그 흰수염 애들이 와가지고 그 칼빵 놓으면 어? 해군 전멸이었어.
いらららら。そうだ若造。この時代のその先を俺に見せてみろ。
자, 빅맘이 보이는군요. 오우씨. 하지만 잡혔죠. 하지만 잡혔죠. 잡히면 어떻게 된다? 맞아야지.
麦わらには迫るな。
저 친구의 견문색에 지금 보이는 거는 자신의 죽음에 대한 미래밖에 없어요.
仲 間の腕は 相当。
어우씨, 헤븐리 파이어. 어쩌라고.
見聞色を鍛え抜いた俺に死角はない。一分の隙もない。その完璧さこそ無双。
괜찮습니다. 우리 갓 우솝님은 다 계획이 있어요. 다 <laughs> 계획이 있으신 거야.
やってやろうじゃねえか。まさか
뻥!
まさか
외롭지 않도록 두 명을 동시에. 이것이 바로 자비라는 것입니다.
麦わらボーイの仲間。無駄よ。敵である可能性があるうちは見逃さない。
蹴りをつけよう。
引くしかなしでブルね。
여기 보세요. 찰칵.
やってるな。
능력에 너무 심취하지 말게나. 응? 이글이글 열매라고 해봐야 결국 그 스모커하고 비겼다.
俺の爪は決して折れない。
그것을 알려주기 위한 참교육. 찰칵? 뭘 피했네? 피했어? 아이, 피해봤자 쿨타임 금방 옵니다. 자, 왔죠? 찰칵. 아유, 뭐 물 그런 거 뭐 열매 안 먹어도 누구나 다 쓸 수 있는 거예요. 응? 그런 거에 너무 의존하지 말게나 절분이. 그대에겐 아직 그 미래가 있네. 자, 정신 차리라는 의미에서 우솝 수정 해머. 야, 피하지마, 피하지마. 야, 피하면 더 아프다. 야, 피하면 나중에 더 아프게 맞는다. 그냥 곱게 받아들여. 우솝 해머!
この縄張り、俺が制圧したぜ。
우솝 정신봉! 자꾸 이 도망을 가는데.
어휴, 카이도가 왔네요. 내가 좀 많이 늦었나? 자, 잡혔죠? 자, 따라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날리고 뿅.
られるならやってみろ。できなきゃ骨一本残さず潰してやる。
어이, 뭐야 이거?
こら一体、更地に変えてやる。
자, 이렇게 크다고 안 잡힐 것 같죠? 잡혀요.
し損じたか。
네, 명백하게 그 실력 차이로 이겼지만, 네, 요행이라고 말해주는 저 겸손. 이것이 바로 갓-우솝. 이것이 바로 그릇의 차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응?
俺に挑むのか。最強の力を手に入れた俺を止めてみやがれ。
여기 보세요. 찰칵. 자, 잡혔죠? 간다! 수정의 해머! 우솝 정신봉! 네, 이 정신봉으로 이렇게 그 킬이 안 나오는 이유는 그만큼 그 사람을 갖다가 정신 차리게 만들기 힘들다는 걸, 것입니다.
死ぬも生きるも天任せよ。
자, 고기 먹고.
下がってろ。俺がやろうじゃねえ。
お前がルフィの力になれるか試して。
자, 흰수염 걸렸죠?
てめえらの時代は来やしねえ。
자세를 잡을 때 찰칵. 그리고 난 도망가고 다시 그물. 걸렸죠? 그럼 또 맞아야죠. 알든 모르든 상관없어요. 일단 뭐 걸리면 맞아야 되는 거야.
俺の意地、見ろよ。
자, 또 잡혔죠? 그럼 또 맞아야죠. 지형이 별로네. 나가야지. 자, 우리 에이스가 또 저 스모커하고 그 맞짱 뜨는 그 열매 가지고 또 괜히 지금 까불고 있죠. 참교육. 어? 어이씨, 또 이거 아군이 날려먹어. 야, 코비 이거 자기 아는 사람 그 지인의 형이라고 이거 봐주네.
引くしかねえ。これで死ぬわけにはいかねえんだ。
あの人、なんて強いんだろう。
어휴, 코비가 그래도 사람 보는 눈이 좀 있네.
この一戦で決着をつけようじゃねえ。
자, 날리고 잡혔죠? 잡혔죠? 무한의 평타빵. 흰수염도 잡혔는데 뭐 샹크스 따위가 안 잡힐 리가 있겠습니까?
お前はできる前とは違うみてえだ。
날려주죠?
敵にもできる奴がいるもんだ。親父みたいな勇敢 な戦士 に なりそれとも逃げずに戦ってみろ。
한번 발린 애들이 또 이렇게 나오니까 추하죠? 뻥!
貴様が死ぬにはまだ早い。それでも向かってくるというか。
너네들은 거기서 놀아. 나 여기서 그 S 조건 좀 딸래.
俺は戦うぞ。嘘じゃねえ。本物の勇敢なる海の戦士になるために。
千人に勝つってどれだけ強いんだろう。僕もいつかあんな風になりたい。
やりやがったな。
この縄張りは俺が守ろう。
襟をつけよう。
お前は出来損ないとは
자, 그냥 뭐 벌써 다 잡을 수 있는데 일부러 지금 봐주는 거예요. 오천 명 채우려고. 응? 오천 명을 채워야지 그 S거든. 케이오 격파수 그냥 뭐 팍팍 올라가죠.
俺は戦うぞ。嘘じゃねえ。本物の勇敢なる海の戦士になるために。
자, 이렇게 뭐 금방 되죠, 금방.
後で勝負してやる。
자, 샹크스가 다가오는데 그럼 또 이제 번개촌 도망가고 또 이렇게 그물성. 안 잡혔나요? 안 잡히면 또 도망가면 되지. 이것이 저격수. 어차피 좀 원딜이어서 굳이 붙어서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자, 더블 킬.
深くを取ってか。殴るでも勝ちは勝ちだ、こんにゃろ。
아유, 뭐 오천도 뭐 금방 채우겠는데.
やるじゃねえか。
자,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그냥 계속 이렇게 뭐 날리면 돼요. 아니, 뭐 꼬십니까, 휴먼? 억울하면 그 도구를 쓰십시오. 아니, 인류의 그 진정한 힘이 그 지능과 그 도구 사용인데, 응? 그 패기 따위에 그 의존을 하니까 망하는 겁니다. 아니, 그 뭐 해군도 왜 베가펑크인지 뭔지 그런 애들을 그 영입을 하는데 과학의 힘은 중요한 거예요. 아니, 뭐 오천 뭐 금방 채우죠. 금방 오죠. 금방 오죠.
まさか僕が怖いんですか。
자, 오천 채웠죠. 이리 오세요.
俺は戦うぞ。嘘じゃねえ。本物の勇敢なる 海 の戦士になるために。
일단 고기 하나 챙겨 먹어주고. <laughs>
千人に勝つってどれだけ強いんだろう。僕もいつかあ んな風 になりたい。
어이씨, 고기 먹고 지금 다 채우는데. 아니, 샹크스 저거 데미지 너무 세. 잡혔죠?
まさか僕が。
꽁! 어이, 뭐야. 또 각성이네. 아유, 뭐 전 죽을 때까지 그냥 여기서 열심히 그냥 그 원딜 노름만 하면 돼요. 야, 잡고 싶지? 잡고 싶지? <laughs> 뿅! 잡혔죠? 아무리 목숨이 걸린 상황에서도 인증샷을 찍는 거, 그것이 진정한 사나이. 그리고 마지막은 역시 우솝의 트레이드 마크. 어? 마지막이 아니네. <laughs> 그럼 또 튀어야지. 아니, 불리하면 뭐 도망가는 거예요. 왜 싸워?
強き者よ、これからも精進するがいい。強さの果てに貴様が望むもの、見せてみよ。
자, 뭐 이렇게 하면 됩니다.
お前の正義、しかと見せてもらった。時代が変わろうと正義は滅びん。
俺たちを超えていくか。お前が作る新しい時代、楽しみだな。
자, 대도둑 사마중달님 어서오세요.